주님을 위한 시. 나는 괜찮습니다. 나는 무명하여도 예수님이 유명하시니 나는 괜찮습니다. 나는 힘이 부족하여도 예수님이 힘이 많으시니 나는 괜찮습니다. 나는 무능하여도 예수님이 유능하시니 나는 괜찮습니다. 나는 약해도 예수님이 강하시니 나는 괜찮습니다. 나는 없는 것 많아도 예수님이 많으시니 나는 괜찮습니다. 나는 마음이 아파도 예수님의 마음이 계시고 위로를 주시니 나는 괜찮습니다. 나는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살고 오직 예수님 공로를 힘입어 천국을 들어가며 모든 것을 얻겠습니다. 아멘.